풀코스 완주자이신 것 같은데.
팔 일 됐는데 약간 꿈꾼 것 같아요.
그니까.
네. 화이팅!
화이팅! 어머머, 이거 오사카에서.
오, 머리, 머리 이발했어요?
네네. 풀코스 완주자이신 것 같은데, 그죠? 혹시 설마.
<laughs> 둘이 둘 다 이러고.
와, 마라톤 풀코스 완주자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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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풀코스 마라톤 완전 사람 처음 보세요?
와, 인류 일 퍼센트. 와. 물물교환.
그런 거 해야 돼요, 위원님들. 탑 결제.
와, 또, 또, 또 flex.
어. Flex. 누나의 flex.
아, 누나라고 내가 저 말 못할 것 같아, 어떡해.
누나, 누나거든요. 누나라고는 하지 마세요.
민지 누나. 아, 어머.
어, 너무 징그러워요.
오. 감사합니다.
너무 예뻐.
와.
아니, 솜사탕 같아요, 구름이.
먹고 싶은 거죠?
그것도 맞고요. 여기 온 이유는 일단은 제가 이제 뭐 촬영을 해야 되는데
네. 네네. 와, 벌써, 벌써.
<laughs> 아니, 촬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유난을 안 떨어도 되는데 이제 또 제가 완벽한 걸 추구하다 보니까
뭐, 인플루언서. 아, 그 엠비티아이가 뭐라고 하셨었죠?
E, 이엔, 이엔에프제이, 원래 이에스에프제이로 한 십 년 살았는데 이엔에프제이로 바뀌었더라고요.
어허. 네네.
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디어님한테 혹시 시간이 되실까 여쭤봤는데 또 이렇게 흔쾌히 촬영을 도와주시겠다고 해서 이제 그 대신 저도 이렇게 출연을 <laughs> 하고 서로 이제 윈윈하기로 해서 왔습니다.
네. 아, 저 어때요? 여기 처음 와보셨다는데.
어, 오늘 일단은 날씨가 아까 되게 흐렸거든요? 여기 딱 들어오는 순간 갑자기 엄청 맑아져가지고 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요. 예쁘게 찍어봐요.
네.
이렇게 살짝 따라가는 거, 이렇게.
열정. 네.
음.
열정.
관광하러 오신 그분.
이게.
와, 민지님, 진짜 뭐 저희가 <laughs> 이것저것 계속 떠들긴 했는데 결국 오사카 이후에 처음 뵙네요.
네. 네. 아, 네, 반갑습니다.
아, 오사카 이후에 어떤 지금 달라진 삶이 있으신가요?
일단 저희가 지금 갔다 온 지 일주일 됐나요?
팔 일 됐습니다.
팔 일 됐는데 약간 꿈꾼 것 같아요.
그니까.
<laughs> 아, 갔다 왔나? 약간 나 꿈꾼 건가? 이런, 이런 느낌? 음.
막 단톡방에서도 다시 돌아가고 싶다 막 이러셨잖아요.
네. 있을 때는 사실 저희가 일정이 되게 타이트해서 <laughs> 힘들어가지고 약간 이거 강행군 지금 마라톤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다 너무 즐거웠고 되게 저희가 사실 해, 저희가 평소에 할 수 없는 경험을 하고 온 거잖아요.
그죠.
거기서 뭐 투어도 그랬고 거기 본사, 미즈노 본사 투어도 그랬고 그리고 또 이제 마라톤 대회장에서도 우리가 받은 그런 여러 가지 너무 네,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
자, 그렇게 해서 일본을 다녀온 건 일본 다녀온 건데 무엇보다 이제 드디어 진짜로 마라토너 풀코스 완주자가 됐습니다.
음. 네.
그것이 진짜 좀 어떠한 인생에 준 변화가 있으신가요?
아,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요. 최고, 최고.
와, 와, 진짜 넓다. 와.
남산. 어차피 멈추는 거잖아.
네.
케이크 먹고 싶지만 참아야겠지? 손날.
<laughs> 귀여워.
귀엽죠? 여기 팥이에요.
그거 에어팟 같아요.
드실래요?
아, 아. <laughs> 러닝스포인가 아디다스 측에서 동아 서울 마라톤의 쉐이크아웃을 주최합니다.
삼월 육일 오전부터 하여 아디다스 약간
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여자친구 있으세요? 그랬더니 저 안 믿어요.
이거 같이 찍으시죠. 어머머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옷이 너무 예쁘시네요.
안녕하세요.
음.
그, 어, 너무 좋더라고요.
어? 와.
엄청나다.
여기서 있을까요?
있으나요?
어, 여기다, 여기다. 이거다. 아, 너무 예쁘다.
약간 뒷모습.
네.
잔 이렇게 들까요? 뒤에가 보이고.
잔 더 up. 짠, 짠.
짠. 반가워요. 진짜. 난 엄마인데. <laughs> 저희 이, 이,
여기 약간 그런
다음에 오사카성 나오는 그 연경.
와.
차가운 어딨어?
아.
여기 하트 시그널이야. 여기 약간
건데 제가 에그.
어! 와, 여기. 어! 빨리 끝났어. 야, 죽은 사람이 온 것 같았어.
제가 어느 나라 음식이냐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해결이 안 되는데.
그 제가 오늘 만난 할아버지 중에 팔십구 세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너무 기억에 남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
뭐라고? 네.
자기 주변에 빨리 뛰려고 기록에 욕심이 있던 사람들은 이미 지금 다 마라톤 안 하고 있다.
아. 아, 못하는 거죠?
네, 못하고 있다. 그래서 그분은 오백 번 풀코스를 완주했대요. 네.
그러면은 즐기면서?
네, 즐기면서 하라고 하더라고요.
아. 감사합니다. 아, 못 나가요.
아니, 나, 나 제,
죄송한데 못 나가요.
제가 오늘 너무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서.
형 왜 그래요?
대현님 다음에 미묘 가나요?
그다음에 내 뭐 영상이랑 비교하면 막 난 너무 쓰레기인 거야.
아니야.
근데, 아, 근데
형 페이소스가 있죠.
네.
아.
맞아, 맞아.
더 이제 다른 가게 가게 되면은 되게 제한될 것 같아요.
우리가 다 같이 앉을 수 있, 없어.
그러니까 이런 좋은 분위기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
혹시 정말 기대를
나도 가서
아, 너무 잘 먹고 잘 놀았습니다. 저희 다, 다.
형 오늘 너무 이쁜데? 야, 아니야. 현지야 믿지 마. 내일 아침이면 또 존댓말 한다 저.
진짜 그냥 우리가 갈게요. 저는
어, 일단 원래도 제가 이제 러닝을 좋아하고 마라톤 대회를 나가는 이유가 그 성취감이 엄청 나거든요.
음, 음.
그게 뭐 십 킬로미터 대회든 뭐 하프 마라톤이든, 그리고 러닝을 할 때도 아, 나 오늘 내가 뭐 십 킬로미터 뛰어야지, 오 킬로미터 뛰어야지 했을 때 그거를 이뤘을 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
중독성이 있어.
네. 근데 이제 풀코스 마라톤을 딱 뛰고 나니까 아, 너 너무 멋지다. 약간 <laughs> 이런 약간 자, 자아도취를 하게 되더라고요.
근데 아까 말했지만 진짜 인류 일 퍼센트야. 아, 멋진 건 팩트입니다.
일 퍼센트.
그러면은 앞으로 또 다시 어떤 그런 대회나 이런 거 도전 의향이 있으신가요?
일단 지금 제이티비씨, 고, 고양 제이티비씨 하프 신청해놨고요.
음.
그리고 또 제가 올 가을에 풀마라톤을 한 번 더 이제 나가려고.
국내에서 해봐야죠, 그죠?
네, 그때는 국내에서 하고 어, 이제 무릎 컨디션도 좋게 보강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해서 그때는 도전을 해보려고요. 좋은 컨디션으로.
좋습니다. 지금 많은 분들이 다 응원하실 거고.
아, 감사합니다.
저 또한 완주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